저는 이제 단 일 분 만에 고품질 유튜브 제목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품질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이 직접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는 지피티로 영상 제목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아주 많이 평범했습니다. 결국 저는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의 조언과 저의 에이아이 지식을 활용해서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삼십 시간 넘게 해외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의 인터뷰를 찾아다녔죠. 그리고 인터뷰 내용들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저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세 단계 과정을 통해 수준 높은 제목을 그것도 아주 빠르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제가 삼십 시간 동안 찾은 이 내용들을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생산성을 돕는 임시영입니다. 저는 양질의 콘텐츠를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열심히 만든 영상 조회수가 낮아서 고민이신가요? 아마도 영상 편집에는 오랜 시간을 들이는데 영상 제목을 만드는 데는 시간을 오래 사용하진 않을 겁니다. 총 구독자 육억 명을 갖고 있는 미스터비스트는 영상의 성과를 결정하는 요소의 팔십 퍼센트가 제목, 썸네일, 그리고 훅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고품질 유튜브 제목을 뽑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가장 먼저 어떻게 하면 유튜브 알고리즘을 높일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이렇게 총 세 가지만 만족시켜주면 된다고 하는데요. 클릭률, 시청 지속시간, 반응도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관문은 클릭률입니다. 영상의 퀄리티가 아무리 좋아도 클릭해서 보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수많은 영상 속에서 시청자들은 제목과 썸네일을 보고 클릭을 결정합니다. 이때 제목과 썸네일을 보고 시청자가 세 가지 감정을 느껴야 하는데요. 바로 호기심, 불안, 욕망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세 가지 감정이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럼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좋은 제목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는 우리가 가능한 많은 정보를 줘야 더 좋은 답변을 내줍니다. 즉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콘텐츠 아이디어에 정보를 최대한 많이 줘야 합니다. 그럼 어떤 정보를 주면 도움이 될까요? 저는 이 다섯 가지 정보를 전달하고 더 좋은 답변을 받습니다. 주제, 아이디어, 주요 메시지, 목표 시청자, 문제인식, 해결 방법. 저는 총 세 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유튜브 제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세 단계의 과정을 거치시면 유튜브 제목을 더 고퀄리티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먼저 볼 것은 아이디어를 잘 내는 것으로 알려진 ChatGPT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을 한 곳에 모실 겁니다. 하지만 뻔한 지피티의 기본 채팅이 아닌 프로젝트 기능을 사용할 겁니다. 프로젝트 기능을 활용하면 내가 첨부한 파일을 기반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매번 상황을 설명할 필요가 없죠. 저희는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의 조언만 담을 거기 때문에 제목에 더 특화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을 이곳 한 곳에 모실 겁니다. 네, 지피티에 들어와 보시면 왼쪽에 이제 다양한 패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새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네, 프로젝트 이름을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쪽에 유튜브 제목이라고 적어 볼게요. 네, 그 다음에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파일 추가와 지침 추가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총 두 가지만 넣으시면 됩니다.
파일 추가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총 다섯 가지 피디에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이 되는데요. 이 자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영상 아래 설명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파일이 추가가 되었고요. 다섯 개의 파일이 열려 있죠. 그리고 지침 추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지침은 저는 간단하게 프로젝트에 첨부된 파일을 기반으로 답변해줘 라고 적어 볼게요. 저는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유튜브 제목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시고요. 저희는 이제 원하는 유튜브 제목에 대한 이제 답변을 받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프로젝트에는 유튜브 제목 전문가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든든하지 않나요? 그럼 저희가 아까 적어뒀던 콘텐츠 아이디어를 전문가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 답변을 받아볼게요. 이렇게 프로젝트 채팅에 똑같이 이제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아까 적어두었던 주요 메시지, target audience, 이렇게 문제인식 문장, 이렇게 총 다섯 가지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위 내용을 기반으로 유튜브 제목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줘 라고 이제 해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답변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메인 키워드 중심, 감정 자극 중심, 네, 이렇게 나왔네요. 네, 이 중에서 좋은 제목을 조금 더 발전을 시켜줘야 해요. 이게 한 번에 좋은 답변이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들을 자꾸 물어보면서 발전을 시켜 나가면 됩니다. 저는 그 중에서 어, 삼 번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 머릿속에 있는 그 콘텐츠 구상의 방향이랑 이 제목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럼 이거를 복사를 해서 저는 노션에 좀 기록을 해둬서 노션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노션 이 제목에 붙여넣기를 하면은 네, 글자 수도 제가 나오게 설정을 해뒀는데 네, 이런 식으로 좀 괜찮은 제목들이 있으면은 담아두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제목들이 정말 괜찮은지 살짝 의심이 되기도 하고 어, 전문가들의 구체적인 피드백을 받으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바로 두 번째 방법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요즘 핫한 에이아이 모델 구글에서 만든 NotebookLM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드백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해줍니다. 그럼 NotebookLM 사용법을 바로 알아볼게요. 링크를 타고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환영한다고 네, 나와 있는데요. 그 이 중에서 저는 사용하고 있는 게 있는데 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쪽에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소스 추가라고 나오는데요. 일단 저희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첨부해뒀던 이 다섯 개 피디에프 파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다섯 개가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좀 구성을 좀 말씀을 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쪽에 보시면 총 세 가지 패널이 있는데 이렇게 출처가 있고요. 채팅, 그리고 스튜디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출처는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친구에게 저희가 이런 거를 학습하고 있다를 알려주면은 이거를 기반으로 이제 답변을 해줍니다. 그래서 유튜브 제목에 대해서 괜찮은 지식들이 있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추가 버튼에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뭐 다양하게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 텍스트를 붙여 넣으실 수도 있고 웹사이트에서 뭐 블로그 같은 거나 기사에서 괜찮은 내용들이 있으면은 클릭을 해서 담으실 수도 있고요. 혹은 유튜브에서 괜찮은 정보, 자료를 봤으면 유튜브 링크를 이렇게 첨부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독스나 구글 슬라이드를 넣으실 수도 있고요. 보통 이제 파일을 넣을 때는 이쪽 이제 버튼을 누르면 저희 컴퓨터 파일을 통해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채팅 기능인데요. 채팅 기능에서는 저희가 이제 궁금한 질문 같은 걸 할 수 있게 이제 해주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이거에 맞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참고로 엘엠은 그 출처를 가지고 와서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더욱 뭔가 믿을 수 있고 신뢰가 가는 정보들이죠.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만든 유튜브 제목이야. 내가 첨부한 파일을 기반으로 피드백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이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누르시면은 엘엠이 확실히 그 피드백을 정말 잘해줘서 이제 지피티에서 괜찮은 아이디어들을 최대한 많이 뽑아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엘엠한테 피드백을 받는 형식이거든요. 지피티보다는 확실히 엘엠이 피드백을 좀 잘 해줘요. 그 가지고 있는 그런 출처들을 하나씩 이제 넣어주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가진 장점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고려 개선 시도해 볼 수 있는 부분을 넣어주는데, 네, 이렇게 피드백을 가지고 해줍니다. 근데 이제 엘엠의 장점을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쪽에 보시면 이제 동그라미로 이렇게 번호들이 좀 매겨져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출처에서 이런 자료들을 알려줍니다. 제가 만든 것 중에서 이제 개선해야 할 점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전문가들 이렇게 말을 했었구나 하면서 피드백을 이제 좀 반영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봤을 때 네, 이런 문제가 되는 것들을 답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감정을 조금 더 깊게 파고들 수 있는지 한번 고민을 해보라고 하고, 음, 네, 이런 피드백을 받으면서 저희가 이 제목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이제 NotebookLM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피티에서 괜찮은 아이디어를 최대한 많이 발굴하고요. 그 다음에 엘엠을 통해서 이제 피드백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해야 할 세 번째 단계가 있는데요. 바로 체크리스트를 통과하는 겁니다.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통과하고 나서 최종 제목을 선택하는데요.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체크리스트 일곱 가지를 추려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노션을 통해서 이 체크리스트를 확인하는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보았던 이제 제목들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에 있는 체크리스트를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 아래에 있는 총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줍니다. 좀 에이아이가 틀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좀 걸러주는 필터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괜찮은 이렇게 확인이 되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서 체크를 채워 나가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가 통과가 됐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최종 유튜브 제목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삼십 시간 동안 찾은 전문가들의 노하우와 그리고 에이아이 지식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두 개의 AI 도구의 장점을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체크리스트로 마무리를 하면 제목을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좋은 제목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제목 때문에 좋은 영상이 묻힐 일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은 영상 콘텐츠 자체의 퀄리티를 높이는 데 집중할 수 있고 매력적인 제목으로 클릭률이 올라가면서 더 많은 시청자에게 영상이 노출될 것입니다. 물론 제목과 썸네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면요. 저도 아직 유튜브 전문가라고 말할 순 없지만 제가 좀 사용하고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앞으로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